안녕하세요. 토지 공장 전문 송산 국토부동산입니다. 식품공장으로 인허가가 완료된 2354평 토지를 매매합니다. 영상에서처럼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물류이동이나 차량 출입은 매우 용이합니다. 해당 토지는 성토가 완료되었고 이미 식품공장으로 인허가까지 완료된 부지여서 복잡하고 까다로운 행정 절차 없이 즉시 건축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진입로 입구에 약 190평의 토지는 근생용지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사무동, 창고, 휴게시설, 직원식당이나 기숙사 등 다양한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해 보입니다. 식품공장의 인허가는 까다롭기 유명하죠. 허가난 토지와 허가가 필요한 토지의 차이는 시간과 비용 그리고 인허가의 리스크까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토지는 이미 식품공장 허가를 완료한 부지로 복잡하고 긴 행정 절차 없이 즉시 공장 건축이 가능한 희소성 있는 토지입니다. 넉넉한 평수와 확실한 허가 조건을 갖춘 식품공장 부지를 찾고 계시다면 주목해주세요. 트레일러 진입이 가능한 도로 조건과 고속도로 IC와의 거리, 거기에 허가까지 완료된 확실한 토지입니다. 화성시 서신면의 이 토지는 평당 110만원으로 총 매매 금액은 25억 8천만원입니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토지 공장 전문 송산 국토부동산입니다.